나는 이거.
나는 이거.
나는 이거.
그래서 저희 합의. 응?
그래서 저희는 합의 그때 이걸 골랐습니다.
이걸 골랐습니다.
이걸 골랐습니다.
이렇게 하는 거죠. 골랐습니다.
이걸 이걸
이걸 골랐습니다.
뭐 안에 아시죠?
네. 그래서 저 <laughs> 저래노 다레야. 그래서 저희는 합의 끝에 이걸 골랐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는 합의 끝에 이걸
골랐습니다.
말해야지.
말 안 해도 돼. 말 안 해도 돼.
방금 표정 좋았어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한 번 더 가볼게요. 묘만 커도 돼요. 나머지 목소리들을 작아도 돼요.
이럴 때만큼이요. 그래서 저희는 합의 끝에 이걸 골랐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합의 끝에 이걸 골.